예, 안녕하세요. 미니스탁맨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사 주차, 마지막 주차죠. 어, 매수일지 기록합니다. 이번 주는 매수 육십만 원 진행했습니다. 뭐 지난주도 육십만 원이었고요. 어, 이번 주도 동일하게 육십만 원, 어, 십이만 원씩 나눠서 하다 보니까 육십만 원 이렇게 되네요. 다섯 번에 나눠서 십이만 원, 십이 곱하기 오는 육십. 네. 미국 삼 대 지수는 최고점 대비 현재 다우 마이너스 구 점 칠 퍼센트, 나스닥 마이너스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마이너스 십삼 점 삼 퍼센트인 상황입니다. 어, 약간, 어, 나스닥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됐는데 살짝 조금 올라왔죠. 어, 총 평가액은 육천백만 원 되어가고 있고요. 육천만 원이 안 됐었는데 조금 회복하면서 마이너스가 조금 줄었습니다. 어, 그래도 마이너스가 깊죠. 어, 하지만 뭐 변함없이 꾸준하게, 어, 매수를 해나갈 생각입니다. 지금 느끼는, 어, 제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느끼는 것은 아무래도 유니티랑 블록, 메타를 조금 더 사고 싶다는 마음은 들지만 현재 다른, 어, 좋은 종목들, 이른바 뭐 애플이나, 어, 구글이나 AMD, 엔비디아 뭐 이런 것들이 워낙에 많이 빠져 있고, 특히나 구글 같은 경우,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진짜 피이알이 진짜 싸졌어요. 거의 뭐 콜라 수준으로 싸져서 어, 그런 주식들부터 먼저 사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굳이 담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 꾸준히 믿음을 갖고 가려고 해요. 유니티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가 정말 뭐 충격적일 정도로 깊은데 그래도, 어, 금방 어떻게 하려고 샀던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이번 주 주문 내역은 애플 십만 원, 알파벳 삼십일만 원, AMD 삼만 원, 엔비디아 육만 원, ETF VOO 십만 원, 총 육십만 원 매수를 했습니다. 어, 오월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유월이죠. 주가는 여전히 뭐 무릎 수준 정도는 되지 않았나라는 판단이 돼서 바닥은 알 수 없으니까요. 열심히 지금 무릎이라 생각해서 주워 담고 있습니다만, 어, 예수금이 바닥이 난 상태라 일정 금액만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 대비해서 마이너스가 소폭 감소를 했죠. 어, 매크로적인 상황들은 조금 나아지는 모습을 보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인플레이션이 피크를 찍고 내려오는 듯한 모습을 살짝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뭐, 어, 다이소 같은 미국의 달러트리라든지 이런 것들 보면 조금, 어, 실적들이 좀 좋게 나와주고 있고, 여러 지표들이 살짝, 어, 길게 보면은 여전히 엄청나게 높지만 그래도 그 꼭지점이 살짝 둥그레지면서, 어, 피크를 이제 찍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어, 뉘앙스가 나와주고 있고요. 중국도 뭐 더 이상, 어, 이제 재발등 찍는 것은 좀 안 되겠는지 경기를 좀 부양하려고 액션들을 취하고 있죠. 어, 상하이 봉쇄는 드디어 해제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어, 경제가 정상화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게 하고 있고요.
어, 테슬라의 상하이 기가팩토리는 다시금 이제 생산이 잘 돌아가고 있는 상황으로 되어가고 있고, 어, 중국이 좀 살아야지 전 세계적인 공급망도 풀리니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중국이 살아야 공급망도 풀리고 인플레도 좀 더, 어, 내려가는 상황이 될 수 있겠죠. 아무래도. 하지만 뭐 유가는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전쟁이 그대로 되어가고 있고 종전에 대한 기대감은 좀 높아져가고 있죠. 아무래도 전쟁이 길어지고 있다 보니까 이제는 좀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계속하지만, 반대로 뭐 젤렌스키나 푸틴 같은 경우는 어, 장기전을 생각하는지 어떤지는 좀 알 수가 없습니다. 젤렌스키 같은 경우는 뭐, 어, 다른 나라들 어떤 정상들 같은 경우는 어, 정토를 좀 그냥 푸틴한테 주고 이제 그만해라 라는 식으로 회유하는 상황도 있던데 절대 그건 용납 못한다라고 나오고 있고, 푸틴의 속내는 뭐 알 수가 없습니다. 서방 국가들이 이제 경제 제재를 했었는데, 어, 경제 제재에도 불구하고 루블화 가치가 지금은 폭등해가지고, 어, 경제가 어느 때보다도 좋아요. 전쟁을 하기 전보다 전쟁을 하고 있는 지금이, 어, 경제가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국민들은, 어, 세계적으로 지탄을 받고 있긴 하지만 경제가 좋아지니까 또 나쁘지 않다는 생각을 갖는 사람도 아마 많을 거고요. 그래서 참 이 부분은 많은 전문가들도 그렇고 바이든이 좀, 어, 실책을 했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특히나 유럽의 경우에는 러시아의 석유나 가스를 그동안 써왔죠. 그러면서 이것을 갑자기 중단하기는 좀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워낙에 종속적으로 에너지를 러시아에 기대왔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 러시아는 자국에서 나오는 에너지의 판매를 루블화로만 결제하게끔 하면서 루블화의 가치를 하방을 떠받들고 있습니다. 어, 지난 스위프트 제재 이후에 금리가, 어, 이십 퍼센트 가까이 엄청나게 올렸었죠. 굉장히 루블화 가치가 떨어지면서 이를 방어하고자 아주 그냥 급, 급격하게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렸는데 이, 이후 전개되는 상황은 루블화의 가치가 점점 올라가는 거죠. 어, 이렇게 되니까, 어, 루블화 니네 우리 거 에너지 갖다 쓰려면 루블화로 갚어 라고 하면서 루블화 가치가 또 올라가면서 십칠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렇게 점차적으로 금리를 내리는 상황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유럽도 뭐 자기 발목을 잘라내는 심정으로 러시아를 좀 고립시키기 위해 러시아산 에너지의 금수 조치를 시행할 계획이라 하니까 한번 지켜봐야겠죠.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 이러한 상황들을 모두 예견하고 워런버핏, 어, 레전드께서는 옥시덴탈, 어, 페트롤리움 옥시덴탈 그 옥시 주식을 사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또 해보게 되고요. 인플레이션의 압박이 좀 있겠지만 러시아의 에너지는, 어, 유럽이 이제 쓰지 않을 것으로 보이니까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가 뭐 시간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이렇게 데일리로 매수 기록을 남기다가, 어, 주 단위로 하니까 좀 좋은 점이 많습니다. 뭐, 어, 제가 우선 뭐 주가에 매일같이 집중을 안 하다 보니까 좀 일봉이 아닌 주봉으로 주가 흐름을 대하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조금 더, 어, 진득한 마인드로 장기 투자적인 관점에서 조금 마인드가 그쪽으로 좀 더 형성이 되는 그런 태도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어, 현재 메타나 구글의 경우에는 정말 역대급으로 valuation이 싼 상황에 와 있습니다. 뭐 엔비디아도 그렇고요. 테슬라도 그렇고요. 테슬라는 조금 지금 반등한 상황인데 엔비디아, 구글, 뭐 메타, 메타는 피이알이 거의 뭐 십오 정도 되죠. 정말 엄청나게 싼 상황에 와 있습니다. 어, 지금의 주가가 향후 뭐, 아, 그래, 그때가 좀 살 때였는데 라고 결국엔 생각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최근에 사월 들어서 아내 계좌로 미니스탁 투자를 어, 시작을 또 한 게 있는데요. 제가 해왔던 그동안의 방식과는 조금 다르게 목표를 잡고 진행을 해왔습니다. 먼저 종목은 다섯 가지를 넘지 않게 하려고 했고요. 그 중에 두 개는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지수 추종 이티에프를 정말 보수적으로 어, 추종하려는 그 이티에프를 어, 사고 있고, 또 한 개는 어, 재미삼아 월배당 이티에프를 보수적으로 담았습니다. 어, 총평가액 삼천백만 원 되어가고 있고 마이너스 삼 점 일사 퍼센트로 어, 마이너스가 적은 편입니다. 테슬라가 가장 지금 비중이 늘어났고요. 구글이 원래는 제일 많았는데 테슬라가 역전했고, 그 다음은 뭐 큐큐큐, 그리고 부, 그리고 에스피에이치디입니다. 에스씨에이치디 아니고 에스피에이치디로 월배당에 어, 재미를 느끼고자 담았습니다. 더 보수적이고 변동성이 아주 낮습니다. 어, 마이너스가 훨씬 덜한 모습을 보여, 보여주는데 시작 시점의 차이가 이렇게 중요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내 계좌는 정말 보수적으로 투자를 해나갈 계획이고요. 제 계좌는 지금과 같이 계속해서 개별 주식 위주로 좀 모아갈 생각입니다. 두 개의 각기 다른 농장이 향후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 좀 기대가 됩니다. 아내 계좌는 ETF 위주로 모아가고 시, 시장 지수 위주로 투자를 하는 쪽으로 가려고 하고요. 제 계좌는 이제 제가 마음에 드는 콜렉터형으로 제가 마음에 드는 것들을 모아가는 생각으로 조금은 bottom-up, 어, 생각, bottom-up 관점에서 좀 더 투자를 하는 식으로 계속 진행을 해볼 계획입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성공 투자 기원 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